오늘 공개된 스케치 한 편이 하루 종일 타임라인을 달궜습니다. 이찬원 광고 촬영 현장이라는 제목 그대로 카메라 앞에 이찬원은 말 그대로 클래스를 증명했습니다. 이른 아침 약간 붓고 피곤해 보였던 얼굴로 스튜디오에 들어서던 그는 베이스를 얹고 헤어 질감을 다듬는 몇 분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환생했습니다. 조명 테스트가 끝나고 감독의 액션이 떨어지자마자 표정의 결이 바뀌고 눈빛의 감정이 딱 걸려드는 순간 현장 스태프들 사이에서 와 멋있다는 감탄이 연달아 터졌죠. 모니터에는 막 찍은 컷이 재생되고 그는 숨을 고르며 아주 작은 디테일까지 체크합니다. 완벽주의자의 미소가 나왔고 감독은 나도 아까부터 오케이였는데 더 예쁘게 나오면 또 욕심이 나지라며 웃었습니다. 결과만 보면 이미 충분한 샷이었지만 조금 더의 밀도를 만들기 위해 그는 또 한 번 감정을 끌어올렸습니다. 현장 컨디션은 썩 호의적이진 않았습니다. 실내라도 날씨가 건조해 먼지가 올라오면 재채기가 이어지는 날이 있죠. 촬영 중간중간 코트 뒤로 몸을 돌려 훌쩍 숨을 고르는 장면이 몇 번 포착됐지만 다시 카메라가 돌아가면 그 존재감은 딴 사람처럼 또렷해졌습니다. 감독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요즘 티비 틀면 당신이 안 나오는 때가 없더라 괜히 괴롭혀야겠다라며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웠고 그는 모니터를 보며 아무리 봐도 지금 컷이 엔딩 같네요. 너무라고 답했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만으로도 현장 온도가 느껴졌습니다. 성실함과 여유 그 사이의 농담이 리듬처럼 오갔으니까요. 이날의 현장 해빙기는 단연 강아지와의 투샷이었습니다. 작은 발소리가 스튜디오를 가로지르는 순간 카리스마 장착됐던 입꼬리가 무장해제되듯 하늘로 쓱 올라갔습니다. 어릴 때는 키우고 싶었는데 집에서 허락을 안 해줬어요. 짧은 에피소드를 건네며 강아지를 조심스레 안아 올리는 손길 새끼손가락으로 턱을 살살 긁어주다 컷이 들어가면 그대로 바닥에 앉아 몇 초 더 놀아주던 장면은 보는 이들까지 미소 짓게 만들었습니다. 촬영용 소품이 아니라 생명이라는 걸 알고 대하는 태도, 그게 화면 밖의 시간까지 따뜻하게 만들었죠. 장시간 촬영은 체력을 시험합니다. 슬레이트가 쉴 새 없이 오르내리고 콘셉트마다 표정과 호흡을 바꾸려면 뇌와 몸이 동시에 에너지를 씁니다. 짧은 공백이 주어지자 그는 의자에 등을 기댄 채 사십 초쯤 눈을 감고 초단짬으로 배터리를 충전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레디 액션이 울리자 믿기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스위치를 켰습니다. 감정의 온도를 끌어올리는 속도, 미세한 눈동자 움직임으로 분위기를 전환하는 타이밍, 대사 없이도 이 장면의 이유를 설명하는 얼굴, 그게 프로의 리셋이었습니다. 현장에는 작은 미션도 등장했습니다. 광고 키워드를 오버전으로 빠르게 읊는 스피드멘션 놀이. 처음 두 번은 살짝 꼬이고 말았지만 그는 원래 이런 건 세 번째에 되는 법이에요 라며 장난스러운 투정을 던지고 곧바로 호흡을 정비했습니다. 미세하게 템포를 늦추고 자음 타격을 또렷하게 세운 세 번째 시도 깔끔하게 성공. 모두의 박수 뒤에 감독의 드라이한 한 줄이 따라왔습니다. 연기 배웠어요. 그는 손사래를 치며 아니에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라 웃었고 감독이 그럼 그냥 천재라고 받아치자 스태프들까지 함께 터졌습니다. 농담 속에 진심이 섞여 있었던 건 이미 찍힌 화면이 증명하고 있었죠. 수트룩은 이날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좋은 핀의 재킷이 어깨를 정갈하게 잡아주고 타이가 흉곽의 호흡을 살짝만 조인다 싶으면 그는 바로 매듭을 이 밀리미터 낮춰 노래할 때의 목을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카메라가 반사광을 튕기는 각도까지 계산해서 스텝마다 턱선과 어깨선의 기울기를 조정하는 모습, 울림통을 막지 않는 셔츠 단추의 한 칸이 모든 디테일이 화면에 설득력을 쌓았습니다. 결국 광고는 다양한 버전으로 완성 컷을 남겼고 편집에 들어갈 후보샷만 두둑하게 모였죠. 현장에서 보던 멋짐이 편집실에서 또 한 번 폭발할 준비가 끝난 겁니다. 영상 후반부엔 무대 이야기가 자연스레 이어졌습니다. 예능의 특급 매치로 불리는 대결 무대에서 그는 팀을 대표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일 라운드부터 백 점 만점이 연달아 나오며 기계음처럼 딩동이 울렸고 중반에는 단 일 점 차로 승부가 갈리는 살얼음 구간이 이어졌습니다. 그가 택한 곡은 감정선이 길게 흐르는 발라드 트로트. 호흡을 크게 쓰지 않고 낮은 울림으로 일 절을 걷다 이 절에서만 살짝 볼륨을 세우는 절제의 미학을 보여줬습니다. 상대팀의 보컬리스트가 폭발하는 가창으로 맞불을 놓자 그는 오히려 후렴의 꺾기를 덜어내며 메시지를 또렷하게 밀었습니다. 장치 없이도 진심이 설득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그 사 분의 시간이 증명했죠. 마지막 라운드는 예능다운 랜덤 룰이 승부의 방향키를 틀어쥐었고 경기 결과와 무관하게 무대 위에 모두가 함께 서서 엔딩을 채웠습니다. 관객은 박수로, 화면 밖의 시청자는 재생 버튼으로 응답했습니다. 이 모든 장면과 맞물리듯 그의 상패 소식도 이어졌습니다. 정제된 화이트 수트를 입고 트로피를 든 인증컷에 정말 축하해요. 당신의 무대가 우리의 위로예요 라는 댓글이 줄줄이 달렸습니다. 수상 멘트는 늘 짧았습니다.
덕분입니다. 올해는 더 좋은 노래로 보답할게요. 화려하게 길게 말하지 않으면서도 가장 필요한 문장을 고르는 법, 그게 그의 말의 힘이었습니다. 데이터로 보이는 지표 역시 끊임없이 위로 올라갔습니다. 광고 러브콜이 이어지고 브랜드 평판 순위표에서 그의 이름은 늘 최상단 근처를 맴돌았죠. 숫자가 전부는 아니지만 숫자가 감정을 설명할 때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같은 마음을 품고 있다는 증거이니까요. 이번 촬영 스케치의 백미는 사실 빈틈이었습니다. 크게 웃고 강아지와 놀다가 재채기를 하고 초단잠을 자는 그 사이사이를 숨김없이 보여준 편집. 무대 위에서 늘 정제된 모습으로 서 있는 사람에게도 조금의 허술함과 소소한 인간적인 순간이 있다는 걸 알리는 장면들이었습니다. 그 빈틈이 멋짐을 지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깊게 만드는 장치가 된다는 걸 팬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곤해 보여도 촬영 들어가면 눈빛이 확 달라지는 거, 그게 진짜 프로라는 댓글이 좋아요를 쓸어 담았고, 현장에 있던 사람 아니면 모를 친절함이라는 스태프의 후기엔 공감의 하트가 이어졌습니다. 결국 요즘의 이찬원을 정의하는 한 문장은 간단합니다. 카메라 앞에 서 있을 때도 카메라가 꺼졌을 때도 같은 마음으로 일하는 사람. 광고 현장에서 대사의 끝 철자까지 가다듬는 집중력, 예능 무대에서 한 음절의 떨림까지 책임지는 성실함, 수상 소식 앞에서 과하게 격양되지 않는 균형감, 팬의 한마디에 먼저 눈을 맞추는 태도, 이 네 가지가 겹쳐질 때 멋짐은 포즈가 아니라 서사로 재탄생합니다. 그래서 그의 스케치는 메이킹이면서 동시에 본편이 됩니다. 과정이 콘텐츠가 되고 콘텐츠가 다시 다음 과정을 부릅니다. 인물과 이야기가 서로를 밀어 올리는 선순환의 정석입니다. 다음 촬영은 어떤 콘셉트일까요? 스태프들의 힌트에 따르면 이번보다 더 영화적인 톤, 그 속에서 노랫말의 감정을 전면에 내세운 구성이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무대 역시 새 싱글을 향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스케치에서 본 감정의 온도 조절이 고스란히 신곡 첫 소절로 이어진다면 우리는 또 한 번 차트를 넘어 마음의 차트를 흔드는 순간을 만나게 될 겁니다. 짧게 웃고 길게 여운이 남는 그 한 컷처럼 말이죠. 영상 끝에 마지막 표정이 오래 남았습니다. 카메라 뒤에서 스태프에게 수고 많으셨어요. 따뜻한 물 꼭 드세요. 라고 말하던 그 순간 스포트라이트를 내려놓은 얼굴에도 빛이 남아 있었습니다. 오늘도 멋짐은 폭발했고 사람 냄새는 오래 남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일도 재생 버튼을 누를 겁니다. 과정이 아름답다면 결과는 반드시 반짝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이찬원입니다.